자, 우리 이제 아동학대로 이제 그 신고된 부모들, 비자발적 내담자들 어떻게 이제 상담할 거냐, 이 부분을 한번 어, 같이 이제 이 문제는 상담사에게 큰 이제 고민입니다. 왜냐하면은 비자발적 내담자는 상담사들이 상담의 동기도 없고 개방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상담에서 이제 뭔가 합의를 해야 되는 목표적인 부분에서 가장 큰 이제 딜레마를 고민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방법을 찾아본다면 이제 뭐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한번 접근해 보면 어떨까 합니다. 첫째, 이제 개선 의지를 대부분이 비자발적 내담자들 없죠. 그래서 법원에서 가정폭력이나 어, 또는 아동학대로 인해서 상담 명령을 받은 그런 내담자들 경우는 상담 명령이 이제 아동학대 같은 경우는 뭐 이십사 시간 상담 명령을 지정한다 이런 식으로 오고, 그 다음에 가정폭력 같은 경우는 몇 시간이라는 것을 지정하지 않고 그냥 육 개월 동안 상담 명령을 받도록 한다 이런 부분으로 이렇게 이제 대부분 상담 그 기관에 이제 의뢰가 됩니다. 그럴 때 그 의뢰가 될 때, 음, 이제 상담사 입장에서는 어쨌든 이 내담자를 만나야 되는데, 이제 만약에 그 기간이 지정돼 있다 그러면 이십사 회기를 해야 되는 거고, 기간이 지정되지 않으면은, 아니, 기간은 지정돼 있는데 상담 회기가 지, 그 지정되지 않는 경우는 그 기간에서 예를 들어서, 어, 지정한 그런 회기를 진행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다리꿈 같은 경우에 뭐 개인 상담 십 회기, 의사소통 십이 회기, 부부 상담 십, 혹은 가족 상담 십 회기 이렇게 해서 저희는 좀 세 개의 프로그램을 다 이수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어쨌든 최소한 이십 회기 이상은 대부분은 이십, 한 삼십 회기 정도는 이수를 하게 돼요. 그 내담자들 입장에서. 그러면 삼십 회기라는 거는 삼십 번을 와야 되는 거죠. 그럼 삼십 번이라는 거 일주일에 한 번 정도로 추산했을 때 네 번이면은 사, 칠, 이십팔. 이십팔로 본다면 칠 개월이 걸린다는 거예요. 육 개월 내지 칠 개월이. 그러면 내담자가 한 상담사에게, 어, 육 개월 내지 칠 개월을 매주 한다고 생각했을 때 이건 어마어마한 기간입니다. 그러니까 이 어떻게 말하면 어마어마한 기간에 어떻게 상담자가 가능하면 이 폭력에 대한 재발이나 아동학대에 대한 이런 부분을 감소시킬 수 있을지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첫째는 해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목표는 우선은 이 내담자가 상담에 나오도록 하는 거예요.
이게 의무적이긴 하지만 상담에 조금 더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먼저죠. 그러면 이제 이 상담에 나오도록 하는 방법이 이 법의 조항을 어, 이렇게 활용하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지금 이, 이제 그럼 그것을 활용한다 그럴 때 대부분 첫 번째는 내담자들의 욕구는 빨리 이 시간을 채우기를 원해요. 그래서 언제 상담 끝나요? 어, 언제 이거야? 한목이 왔을 때 네 시간씩 해줄 수 없어요? 뭐 여섯 시간씩 할 수 없어요? 이렇게 보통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제, 어, 이게 보통 끝나고 나면 상담사들이 그런 어떤 상담에 대한 소견을 적어서 보내잖아요. 뭐 집행 정지 처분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적어서 보통 보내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걸 쓸 때 이제 그걸 기관이 쓸 수도 있고 상담사가 쓸 수도 있는데 보통은 이제 상담사들이 소견을 적죠. 그래서 내담자들의 그 비자발성을 얘기할 때 첫째는 어, 저희도 이제 그런 우리 그 내담자분의 그 부분을 그렇게 어, 들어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내담자가 무슨 얘기를 하든 일단 첫 번째는 인정하기. 그렇지만 이게 이제 법원에서 형이 집행되어서 나온 거라 저희들은 또 이 법원에 이 부분을 문서상으로 어, 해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좀 불편하시겠지만 저희가 뭐 이십사 회기 혹은 뭐 이십팔 회기 상담을 진행될 동안에 저희가 어떤 부분에 대한 부분들을 좀 이야기를 어, 하면 좋을지 먼저 좀 의견이 있으시면은 먼저 좀 듣고 싶습니다. 그렇게 해서 먼저 이 내담자가 어떤 것들을 혹시 갖고 싶고 하는지를 물어봐요. 그러면 이제 다행스럽게 그 부분을 얘기하는 내담자들이 있어요. 뭐 분노 조절이 안 된다, 아니면 내가 너무 억울하다. 근데 그런 것이 없이 어, 내가, 나 너무 억울하다. 내가 갑자기 이렇게 뭐 때린 것도 아닌데 왜 내가 아동학대로 신고됐냐. 내가 화가 나서 그냥 소리 한번 질렀는데, 이런 식으로 대부분의 이제 아동학대로 그 상담 명령을 받은 분은 그렇게 호소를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억울함과 화가 많이 있어요. 부분들. 그럼 이제 상담자는 우선은 이제 내담자들이 말하는 그 정서적인 부분에 일차적으로 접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 그러시겠다. 정말로 억울하고 화도 날만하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렇게 해서 그 내담자의 정서를 우선은 인정해 주는 거죠. 그러면 어, 그런 억울함과 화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상담에 오셨네요. 그래서 이제 그 내담자가 어, 했던 그 성실하고 근면하게, 그 과거가 근면하고 성실하고 상관없이 오늘 상담 시간을 지켜서 왔다는 거, 이런 것을 이제 지지를 해주는 것을 통해서 라포를 형성합니다. 첫째, 라포를 형성하는 방법이 내담자가 무슨 얘기를 하든 인정하고 감정을 공감해서 라포를 형성하다. 왜냐하면은 어 이제 이 내담자 입장에서는 억울하고 분노가 생길 수 있는 거죠. 내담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내담자 입장에서 감정을 공감해 주는 거예요.
그 내담자가 아동학대를 했던 행위를 공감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공감한다. 그 다음 두 번째, 이제 그렇지만 이런 폭력에 관련되거나 학대에 관련된 것은 결국 국가에서 예산을 들여서 이 부분을 한 것은 이 재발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것이 가장 목적이에요. 그러면 왜 가정폭력이 일어났는가, 원인들을 혹은 아동학대가 일어났는가 봤을 때 첫째는 무지해서 그럴 수 있고, 두 번째는 뭔가 자기가 자녀를 혹은 뭐 부, 부부, 부모가 자녀를 혹은 부부 간에 가족 간에 뭔가를 소통하는 방식에 있어서 감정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사실은 그 감정이 이렇게 올라올 때 이제 어떤 그 뭐 소리를 지르거나 욕을 하거나 뭔가 도구를 사용하는 그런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상담에 어 해야 되는 그런 그 목표에 들어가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의사소통을 어떻게 이 화가 난 상황에서 할 건지 어 그런 부분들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이 폭력에 대한 인식, 인지를 어떻게 내담자가 하고 있는지를 먼저는 어, 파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상담 목표에 대한 부분에서 내담자가 폭력에 대한 인식의 변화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 의사소통을 어, 이렇게 폭력으로 할 수밖에, 폭력이라는 것도 결국 의사소통의 한 방식이죠. 그러니까 이 의사소통의 방식을 폭력으로 했던 그 이면의 정서적인 부분들을 할 수 있도록 의사소통의 방식에 대한 변화, 어, 이런 것들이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아까 말한 폭력이라는 것이 인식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어느 범위까지 폭력이고 어느 범위까지 아동학대인지를 알려주는 것도 아까 말한 폭력의 인식에서 확장되어진 상담의 주제가 될 수 있어요. 그 목표가. 근데 이런 범위를 갖고 있다 그러면 상담자가 이 비자발적인 내담자에게 접근할 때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어, 나는 별로 그렇게 한 적이 없다. 계속 이제 나는 몰라요, 모르세로 이제 하고 별로 그렇게 개선 의지가 없다고 한다 그럴 때 어, 이렇게 이제 제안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맞아요. 그런 마음이 충분히 들 수 있겠다고 내담자하고 접촉하는 그 접촉점은 내담자의 억울함과 화난 감정하고 상담자가 접촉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담자가 계속 그 얘기를 할 거라는 거죠. 맞다. 충분히 화나고 억울할 수 있다. 우리 그 아버님 입장에서는, 철수님 입장에서는. 그래서 그 감정을 계속 공감해 주는 거죠. 왜? 라포를 형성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폭력의 인식의 차이가 있는 거죠. 결국은 학대를 했거나 폭력을 했다란 말은 폭력을 알고도 할 수 있고, 두 번째는 이것이 폭력인지를 모르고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어떤 경우든지 간에 이 사람이, 이 내담자가 얼마나 폭력에 대한 것을 인지하고 있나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이제 대화로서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어 이거 나는 폭력을 내가 이거 한 적이 없다 그래요. 그러면 이제 그 말도 인정해줘야 되죠. 맞아요. 우리 철수님 입장에서는 폭력이라고 생각하고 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왜? 그 사람이 아니라고 하니까. 그런데 내가 폭력이라고 학대라고 자녀가 신고해서 경찰이나 검찰의 재판까지 받았다면 정말로 억울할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그 억울한 마음을 보기 위해서 무, 나는 어떤 것이 폭력이 아니고 아이는 무엇을 폭력이라고 하고 법원은 그것을 뭐라고 폭력이라고 했는지 우리 한번 같이 이야기를 해보죠. 이렇게 하면은 결국 이 폭력이라는 부분에 대한 내담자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공통적인 점이 되어집니다. 그럼 이제 이 공통적인 점이 되어지면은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구체적으로. 자, 첫째, 우리 철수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어떤 상황에서 어, 아이가 신고를 했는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이제 상황을 들어가는 거, 첫 번째 상황. 그러면 뭐, 뭐 이제 그 이 철수님 부모님의 입장에서는 아이가 잘못한 행동을 얘기하는 거죠. 그게 뭐냐 그러면 공부해라고 했는데 공부 안 하고 게임을 했다. 방을 정리해라고 했는데 방을 정리하지 않았다. 이제 이런 뭔가를 지시를 했는데 그 지시에 불이행해서 그래서 내가 소리를 지르고 욕을 하고 뭐 옆에 있는 뭐 책으로 아니면은 뭐 옷걸이로 아니면 자로, 뭐 주로 많이 쓰는 게 자, 옷걸이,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나요? 뭐, 뭐 청소기, 뭐 이런 여러 가지 뭐 이렇게 그 뭐 우리 뭐 등허리 긁는 걸 효자손 이런 부분으로 뭐 내가 한 대 머리를 이렇게 때렸다 까지는 안 가죠. 그냥 가다가 어떻게 이게 밀쳐서 맞췄다 이렇게 대부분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부분을. 그렇게 했다 할지라도 그러면 이제 상담자가 이 부분에 대해서 아, 그런 일이 있으셨냐, 내가 들어보니까 참 우리 철수님 입장에서 충분히 억울할 것 같다. 그러면 이제 우리 하나씩 한번 봅시다. 먼저는 아이 부모 입장에서 아이가 방을 치우지 않았으면은 방을 치워라, 정리해라, 이런 부분을 부모가 아이에게 어, 훈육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 필요할 것 같아요. 어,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아요. 그래서 일단 훈육하는 것은 맞죠. 어, 방 정리해라 이거. 근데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철수님은 아이에게 어, 이 부분을 훈육했다고 보이세요? 아니면 아이는 이 부분을 훈육이라고 느꼈을까요? 어떻게 이게 전달됐나의 전달 과정을 보는 거죠. 그러면은 걔가 느끼지 않았으니까 신고했겠죠? 이렇게 이제 대부분 얘기를 해요. 맞아요. 그러면은 자녀분은 나는 훈육이라고 했는데 자녀분은 훈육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다면 어떤 부분에서 자녀는 훈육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어떻게 인식하고 있나를 계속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글쎄, 뭐 내가 소리를 지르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뭐 뭐 뭐 뭐 하나 이렇게 효자손으로 들고 가서 이렇게 뭐 이렇게 어 이렇게 하도 화가 나니까 하나 그냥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그걸 자기를 때린다고 생각했겠죠. 이렇게 이제 만약에 얘기가 되어진다면, 아, 내가 훈육한다고 생각했지만 자녀 입장에서는 훈육이라고 안 하고 부모가 나를 때린다고 그렇게 미리 어, 방어를 한 거네요. 때리지도 않았는데. 그러면 때리지도 않았는데 아이가 가출을 했다 그러면, 가출을 했다 그러면 그런 일들이 아이가 가출을 그 전에 한 적이 있었을까요? 즉, 내담자의 말을 인정을 해주면서 가출을 하거나 나갈 만한 그 상황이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가는 거죠. 왜? 아니, 때리지도 않았는데 그 초등학교 육 학년이 아니면 뭐 중학교 일 학년이 고등학교 일 학년이 집을 나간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닌데 가출을 한 적도 한 없는 애가 때리지도 않은 것에 대해서 가출을 했다는 거에 대해서 좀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먼저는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그냥 이렇게 풀어내는 것이 필요합니다.